그리고 제작 스킬을 이걸로.
Come see me again.
왜? 왜 그래? 누군데? 왜 폭력배? 아니 이것들이? 아, 이거 허닝브로에서 고용했네 이거. 야! 경비병님! 잠깐만. 아씨. 경비병님 잠깐만. 생명력. 나 매지카 들렸냐? 매지카가 왜 150이나 있지? 아니지? 이거 괜히 이상한 사람들 건드리면 큰일 나니까. 나 potion 없다? 그거 생각해야 돼, potion 없는 거. 그리고 야, 무기도 아까 보니까 괜찮은 게 있더라고. 뭐야, 아, 이거 훔쳐가지고 다 못 파는구나. 이게 통가죽 갑옷. 근데 투고 17. 뭐 방어력 조금씩 차이 나는데. 아이고, 제발 살려주세요. 경비병님! 경비병 아니야? 아니! 와, 경비병이 도망가네 세상에. 아니 그리고 야, 여기 넘치는 게 도둑 길드인데 나 아무도 안 도와줘? 내가 지금 니들 때문에 이렇게 뼈 빠지게 고생을 하는데? 야, 너 무기 좀 좋아 보인다 근데? 일로 와봐. 계약서 한번 봅시다. 팔아야지. 다 죽었냐? 어딨어? 오, 살아있네. 우리 아줌마 아직 살아있었구나. 잠깐만. 짜짜라짜짜 짜짜짜 농심 짜파게티. 이게 예의도 없이 지금 회복할 때는 건드리지 않는 게 국룰인 거 모르시나? 뭐 그래도 예의 있게 1대1로 해주네? 아우 씨, 겁나 아파. 잠깐만. 짜짜라짜짜 짜짜짜. 레벨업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따따따따. 우선 한 명부터 확실하게 처치하고 이제 너만 때리면 되는 거냐? 자, 다시 힐 마법. 짜짜라짜 짜짜짜. 다시. 미쳤지? 응, 유지력 미쳤지? 거의 탱커급 유지력이지? 탱커인데 딜도 잘 나와. 거의 뭐 이렐리아네. 아, 도망가자. 야! 죽을 뻔했다. 잠깐만. 술 먹어서.
와, 허닝무로 벌꿀주가 날 살렸네. 세상에. 와, 이거 누가 이제 뭐 건드리면 나 죽는다 진짜로. 와, 씨. 다 팔아 이거. 오, 야, 갑옷이 너네들 다 좋다. 야, 많이 많이 와라 야. 아유, 좋네. 아저씨! 새 물건이 들어왔어요 아저씨. 바로 앞에서 산지직송. 신선해요.
What brings you to Battle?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아저씨. 죽인 거는 또, 야, 비싸 비싸. 내가 이런 걸 맞으면서 살았단 말이야? 좋아. 돈 좀 벌었겠는데?
If you need any more smithing,
자, 우선은 그래서 이제 특별한 대장간을 껴요. 이런 거 하나 있어주면 참 좋죠. 왜 제작 스킬이 안 늘어나는 것 같지? 안 늘어나는 것 같은데? 늘어나는 거 아니냐 원래? 그럼 무기 갈아봅시다. 갈갈. 아까 10이었거든? 그래도 10이네. 22. 10이네.
that's a decent weapon you there.
좋아. 그래도 쓸만한 무기가 나왔어. 철단검은 없어졌잖아. 아직 가지고 있어 내가? 자, 그 다음에 옷은 어디서 강화하지? 내가 가죽 옷이거든 지금. 여기서 되나? 가죽 옷을 여기서 안돼 안돼 안돼. 여기서 해야 되나? 아무래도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여기도 아닐 텐데. 아, 내가 그때 이걸로 해야지 이제 제작 스킬이 늘어난다, 그지? 야, 나 근데 왜 배수 넣었는데 배수가 안 들어간 느낌이지? 잠깐만. 들어간 거냐? 들어간 거야? 수상한데. 2.5배라고 이게? 그래? 우선은 경험치 올려야죠. 좋아요.
아, 이거는 비싸면 더 빨리 오르는구나. 좋아. 아, 근데 가죽 옷은 강화를 어떻게 하고? 작업대인가? 비켜봐. 합체. 여긴가 보네.
Come to see Balimund perform miracles with steel, eh?
야, 근데 뭐 강화를 해도 의미가 없다 아닙니까? 안 해? 됐지? 잠깐만. 그리고 아까 반지도 은신. 어? 소매치기 성공력치인가? 소매치기가 더 낫죠. 그리고 목걸이나 막 그런 쪽도 능력치가 붙어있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야, 어디 갔어? 아저씨, 또 팔 거 생겼어. 내가 만든 건데 좀 사봐.
What brings you to Balimund today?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괜찮아. 제가 또 손기술이 좋잖아요, 아저씨. 알죠? 뭐 파네?
If you need any more smithing work, come see.
이 사람들 왜 출근을 안 하냐? 액세서리 파는 사람 있을 텐데. 출근을 안 해. 왜 출근을 안 하냐고. 지금 몇 시인데. 목요일은 쉬는 날이야? 야, 목요일은 쉬나봐. 야, 24시간 뭐, 한 18시간 보내봐. 좋아. 오케이. 이래야지 시장이지. 또 내가 오니까 가는 거 봐. 잠깐만, 얘가 갑옷을 팔거든?
You gonna stare everything I've got on display, really?
무기는 강철 점검 하나 끝이고, 하찮은 매지카. 아, 애매한데. 오! 이것이 바로. 아, 뭐 하나밖에 안 줘. 이거 좀 사실라우. 좋아. 이거 좀 사실라우. 내가 독약은 잘 못 써. 아, 이 사람이 이제 다 사네. 이거 다 제가 만든 거 아닙니까? 수공업. 가내 수공업. 아, 여기서 돈 많이 벌겠다.
좋았어. 끝. 깔끔. 안녕히 계쇼.
Come back when you're ready to spend more gold.
혹시 potion 파는 사람은 없나? 합법적으로 오랜만에 좀 구매 좀 해보자.
Greetings, I do. So, only would you be interested in gathering some material?
아, 필요 없어.
If anything, everything I've got on display, really.
뭐 만드는 것도 없구만. <laughs> 뭐 능력도 없구만. 능력도 안 붙어있구만.
Safe travels, Landstrider.
어디서?
What happened?
브랜드 쉐이.
Can I interest you? See for yourself.
Protect yourself right. Buy armor from Grelka.
Lockpick. 뭐야 얘는 뭐 이렇게 잡동사니만 팔아? 가자.
Keep your eyes to the road.
야, 맛있겠다. 쇠고기.
My food is the best in all of Skyrim.
야, 마블링 봐.
Always as fresh as the day it was collected.
자, 그러면 도둑길드로 들어가 볼까요? 뭐야? 아, 맞다.
Guild is back.
아유, 도시 미관에 해가 됩니다. 강으로 돌아가십시오.
Rare trinkets and the finest oddities from Morrowind.
도시 나느냐 도시 미관도 생각해주는 참 리프트인.
Disrespect the Lord, disrespect
잘가. 됐냐?
Fine jewelry here.
네, 잘 가요. 아, 저 여자는 저기 떨어져 있네. 알아서 치우겠지.
Fresh meats and produce. Get them before they're gone.
물건 땅에 떨어뜨려 놓고 가면 막 이거 놓고 왔다고 막 갖다 주기도 해. 경비병 같은 사람들이. 갓겜. 야, 봤냐? 너 머리 왜 이래 근데? 요. 응, 도둑길드 하고 있어요. 야야야야. 와, 여긴 또 뭐냐? 와, 이런 걸 왜 나 안 주고 있었어. 도둑길드 부츠.
Word on the street is that poor Sabjorn has found himself in Whiterun's.
화이트런의 감옥에 수감된 것 같다. 짱이지?
Exactly. Maven sent word that you discovered something else while you were out there.
3위 국가에 포함돼 있었어.
Then this is beyond coincidence. Someone's trying to take us down by driving a wedge between Maven and the Guild.
이렇게 이간질하고 있구만.
Mercer thinks he knows, and if I were you, I'd hurry.
왜 또 왜? 나 잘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성을 내고 있어?
I've never seen him this angry before.
잠깐만. 자, 도둑왕은
No time for idle chatter. Mercer is awaiting your
들켰대. 역시 도둑왕. 훔칠 수가 없네.
좋아. 와, 이거 뭐가 많은데? 내가 열어도 되는 거야? 뭐 열어보지 뭐. 아무도 제재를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니. 뭐 훔치기 여기다. 나이스. 두 번만 한 거야? 뭐야. 에이씨. 뭐야 이거. 테스트하는 거냐 나를 지금? 아야. lockpick은 많다 걱정 마라. 뭐 다 독립변수라는 게, 오? 다 두 번만 열리네. 아이고. 오, 달인 등급. 야, 이것도 그냥 잠깐만 이것부터 하고. 와, 달인 등급은 그냥 부서지는데? 간보기도 없이 그냥 부서지는데? 아, 이거 뭐냐, 여기 lockpick에 퍽 투자하기 귀찮은데. 아, 여기 뭐가 있을까? 와. 자, 12시, 1시, 2시, 우선 11시로 갑시다. 와, 이거 <laughs> 이쪽이 약간 뭐냐, 감이 오는데. 와, 야, 어딘 거 같아? 어딘 거 같아? 어? 와, 이거 답이 없는데? 야, 잠깐만, 이건 좀, 와. 오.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이제. 아, 오케이. 조금만 더. 아, 이거 진짜 완전 한 틱인가 봐. 와! 우와! 빠빠빠, 땄어. 와, 뭐가 많이 들어있긴 하네. <laughs> 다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아닌가? 에보니 광석이 나왔어. 아, 이거 나중에 더 레벨 올리고 열었으면 더 좋은 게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레벨 비례로 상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무튼 다음에 또 생기나? 아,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어? 와, 저걸 따네. 내 실력이 대단하다. 아까 무슨 부츠 얻었거든? 어? 소매치기 성공률이 그러면 지금 30% 증가했네? 좋아. 이제 내가 못 훔칠 물건은 없다. 지금 누가 엄청 화가 나고 있다고 하는데.
또 왜? Why 화가 났노?
Ah, there you are. It would seem our adversary is attempting to take us apart indirectly by They're well funded.
상대를 칭찬하는 것이요. 누구지?
They've been able to avoid identification. Just don't mistake my admiration. Because the parchment you recovered mentions a Gajol Lai.
가즐레이.
His real name is Gulum-Ei.
골루마이. 아, 그러니까 옛날에 거래더냐 지금 뒤통수 치는 쪽에 가 있다는 말이네, 그지?
Gulum-Ei is our I'm betting he acted as a go-between. Get out there, shake him down, see what you come up with.
그럼 솔리튜드로 가야 돼?
Talk to Brynjolf before you leave if you have any questions.
응, 안 해. 너에게 질문 따윈 필요 없다. 바로 갑니다. 또 솔리튜드로 떠나는 여행이 재밌겠구만. 오늘 그럼 솔리튜드까지 가고 마무리 지읍시다. 쨍그랑 지도를 표시합시다. 지금 내가 아까 껐는데 이거? Open the city gate. 아이고 왜 아까 껐잖아요. 잠깐만 설정. 이거 아까 이거 스팀 껐는데 또 나오네. 어떻게 끄지? 설정. 껐는데 뭐지? 아, 바로 가기 키를 아니 잠깐만. 바로 가기 키를 이거 없애고 싶은데. 세상에. 아, 못 없애나봐 이거. 놔둡시다. 가자. 길이 머네요. 잠깐만, 왜 문이 두 개가 나오지? 문이 두 개가 나오지, 그치? 아, 이게 지금 브리뇰프랑 얘기하는 거랑 꼬여서 그런 것 같은데. 큰 거 말고 저 먼 거. 나 저 파란색 찍었지?
I mostly deal with petty thievery and drunken brawls.
절로 가야 될 것 같아.
Been too long I've been.
이제 내가 산적이야.